들 안녕하세요. 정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희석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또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도 동생이랑 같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잘해서 많이 얻었어요.
I love you.
아유, 진짜 듣기 싫어요, 진짜. 이 목소리 진짜 I love you 뭐야, 진짜. 나랑 지금 장난하나. 통화 서버 들어오세요.
네. 쿵푸걸.
소리 들어오세요. 마음 소리 들어오세요. 소리 들어오세요.
아빠 진짜.
소리 빨리 들어오세요.
네. 네?
소리 빨리 들어오세요. 소리.
소리가 뭐예요?
소리.
아, 소리?
저기 님들 제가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저.
노래.
아, 이게 아니네.
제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통합 서버.
여기서
통합 서버로 바꾼다.
아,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안 봐.
응.
안 본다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아직 들어오지마, 아직 들어오지마.
안 본다니까. 삼촌 있어?
응. 삼촌 준비 갈 거야. 가야 돼. 아빠도 뛰잖아.
뭐?
아니야. 나 삼촌 준비 가야 돼. 뭐라 막
응?
삼촌 준비 가야 돼. 막내다.
왜?
삼촌 준비 가야 돼.
삼촌 갈게. <laughs>
엄청 조그마게.
응, 귀여워.
엄마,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응, 예.
얘도 안 귀여워?
응, 유튜브 찍고 있어요.
비극에.
응, 시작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소리 들어오세요.
갈게. 야, 또.
삼촌 봐봐요. 봐봐요.
그리고 보면 다 집에 가야지. 또 뭐, 또 뭐.
봐봐요. 잠깐만요. 봐봐요.
삼촌.
아이고, 뭐.
응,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바니걸.
아,
이거 뭐야? 이 노래, 뭔 노래더라? 뚠, 뚠,
아, 왜 나가십니까?
기억 안
얘들이 또
뚠, 뚠, 뚠. 아, 이거 이 노래 나 아는데? 이거?
인기 노래 아는
네. 어. 빰빰빰빰.
삼촌 안녕 그래.
우쭈쭈 들어오세요.
삼촌 바이바이 그래.
우쭈쭈. <laughs>
갈게.
우쭈쭈 꿈에. 네.
우쭈쭈, 우쭈, 우쭈쭈, 우쭈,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우, 쭈,
우쭈쭈.
아우, 씨. 우쭈쭈 싫어.
<laughs> 또 뭐 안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재시작 합시다. 재시작. 나가지 마세요. 나가면 진짜. 노래.
아, 그건 안 돼요.
빨리 들어오세요. 응, 아니야.
그러면 안 돼요.
아, 하지 마세요.
아니, 갑자기 바지를 왜 때려?
여러분들 알려주는 건데요. 저는 숙련가입니다.
다 들려. 분명가 다 들려.
잘하는 법. 투엄지 타법입니다. 투엄지 타법. 아, 제가 최고 기록이 987. 빨리 들어오세요. 이번엔 9서버 들어갑시다.
서버요? 왜요?
네. 응.
저 통합 서버 들어올 거예요.
짜증나 들어오세요. 짜증나. 짜증나.